안녕하세요, 판나코리아의 디케이 디그닥입니다. 네, 오늘은 그라운드, 필드에서 회오리를 일으키고 싶은, 그라운드에 이제 토네이도를 일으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개인기, 피파 육성 개인기인 엘토네이도라는 기술, 여러분들에게 오늘 그 기술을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 사실 이 기술은 뭐 실전에 사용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기술을 배워놓는 거는 일단 뭐 약간 좀 건번, 좀 약간 좀 내가 이만큼 축구할 수 있다를 여러분들이 좀 주변인들한테 좀 보여주기 위해서 어, 이런 기술들 하나씩 연마하시면 좋으니까 제가 피파 육성 개인기인 엘토네이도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같이 가시죠.
Surprise!
네, 잘 보고 오셨나요? 네, 보셨듯이 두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졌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올리는 거와 반대발로 차는 거, 발리로 차는 건데요. 이때 어려움, 이때 제가 팁 하나 들어갑니다. 팁이 뭐냐면 볼을 띄우는 거예요. 플릭 기술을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저처럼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을 공의 지면 가운데를 정확하게 발 삼분의 일 지점으로 잡아주시고요. 이거를 길게 빼주시고 공의 이 밑부분을 이 코 앞이 왔을 때 발을 이렇게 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 말고 오는 탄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띄워주세요. 발 모양이 요렇게 되면 공이 높이 뛰거든요. 이게 되신 분들은 다음, 다음 팁 들어갑니다. 어떻게 되냐, 이거를 일자로 띄우면 몸을 이렇게 돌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엘토네이도 할 때 띄우시는 볼은 어디로 가야 되냐, 약간 내가 왼발 돌았을 때 차기 좋은 위치로 갖다 놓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띄우는 걸 그냥 이렇게 띄우는 것이 아니라 몸을 살짝 대각선으로 상대방의 등진 상황이라 가정을 하고 이 사이드로 띄워줍니다. 사이드로 이렇게요. 이쪽으로. 그래서 자세가 이렇게 돼야겠죠? 이렇게 일자로 서서 띄우는 게 아니라 사이드로, 발도 사이드, 몸도 살짝 사이드 해서 공을 이렇게 띄워주시면 공이 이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완성이 되면 돌아서 차주시기만 하면 엘토네이도는 완성! 여기서 끝! 나는 겁니다. 오늘 피파 육성 개인기 엘토네이도를 한번 봤는데요. 네, 이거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뜯어놓고 보면 사실 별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연습하셔서 뭐 실전에 사용하실 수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연습을 해보시고 한번 풋살에서 심심치 않게 한번 시도해보시는 거 제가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판나코리아의 디케이 디그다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